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 전국에 봄비가 한 차례 내린 뒤여서 그런지 오늘은 다소 쌀쌀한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뭐 크게 춥지는 않지만 이렇게 하루하루 날씨가 변덕을 부리면 우리 몸의 적응 능력이 떨어져서 감기 등 각종 질환에 걸리기가 쉬워지죠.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따뜻한 봄 날씨 이제 주말인 내일부터 다시 시작된다고 하니까 이번 주말과 휴일에는 완연한 봄 날씨 만끽하면서 지친 몸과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때 그 날씨는 천구백구십오 년으로 한번 가볼게요. 먼저 그때 날씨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봄비 내리는 춘분. 아, 제가 주말을 앞두고 있어서 설레는 마음에 잠시 깜빡했는데요. 오늘이 바로 낮과 밤의 길이가 같다는 절기 춘분입니다. 춘분은 춥지도 덥지도 않아서 일 년 중에 농사하기 가장 좋은 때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이맘때쯤 기온도 크게 올라 겨우내 얼었던 땅이 풀리면서 농부들의 손길이 분주해지기 시작하는 때라고 합니다. 자, 이날 날씨 절기에 맞춰 따뜻했는데 한번 지역별로 자세히 살펴볼게요. 중부지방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였고요. 서울 아침 기온 팔 도로 시작해서 낮 기온은 십이 도까지 올랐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아침 기온 대전 팔 도, 춘천 육 도, 광주 칠 도 등 비교적 온화하게 하루를 시작했고요. 큰 일교차 없이 낮 동안에도 따스함 감돌았습니다. 남부지방의 경우는 낮 동안 십오 도 안팎의 기온을 보였네요. 자, 이런 봄다운 날씨에 봄을 알리는 전령들의 소식 당연히 전해졌겠죠? 봄 전령 꽃망울 활짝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춘분을 하루 앞둔 날 봄을 시샘하는 찬바람이 조금 불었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에 아랑곳 않고 꽃망울을 터뜨린 진달래꽃 개화 소식이 이날 신문을 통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의 장소는 고려대학교라고 나와 있는데요. 활짝 핀 진달래와 함께 활짝 웃고 있는 이분, 그러니까 올해 구십오 학번 부호학번 새내기 여대생입니다. 지금 기사에서 전해주고 있는 것처럼 봄이 가득 찬 분위기 속에 아주 표정도 밝아 보이네요. 이천십사 년 올해는 평년 기온이 조금 낮아서 진달래 등 봄꽃 개화 시기가 조금 늦춰졌습니다. 서울의 경우는 다음 주 중반 정도에 봄꽃들이 개화할 전망인데요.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올해도 봄꽃 즐길 수 있는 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자, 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게요. 우리 꽃 씨앗들입니다. 네, 천구백구십오 년 대전시가 봄을 맞아서 시민들에게 우리 꽃 씨앗을 나눠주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봉숭아를 비롯해서 패랭이꽃, 채송화 등 총 열 가지 씨앗 삼천 봉 정도를 준비했다고 하네요. 시 관계자는 우리 꽃을 통해서 민족 정서를 함양하고 또 도시 환경 미관을 위해서 보급 사업을 시작하게 됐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소식이죠.
최근 부산의 한 지역 은행에서도 이런 행사를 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매년 이맘때마다 일부 지자체나 기관에서 비슷한 행사들을 많이 준비한다고 합니다. 봄꽃을 구경만 하기보다는 직접 한번 키워볼까 하는 분들 관련 정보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봄철 꽃구경 명소하면 우리 고유의 멋과 봄꽃이 어우러져 있는 궁궐과 왕릉, 그리고 유적지들이 꼽히는데요. 최근 문화재청에서는 국내 주요 궁궐과 유적지 등의 봄꽃 개화 소식을 알리는 문화재청 누리집을 발간했습니다. 이 문화재청에 따르면요, 궁궐의 봄꽃은 창덕궁 후원의 연못인 관람지와 창경궁 경춘전 화계의 생강나무꽃이 꽃망울을 터뜨리면서 시작을 가장 먼저 알린다고 하니까요. 이번 봄, 고즈넉한 멋을 풍기는 궁궐에서의 꽃구경 한번 계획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선아였습니다.